목사님, 자꾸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마음이 올라와요. 왜 그러는 걸까요?
교만해서 그러죠. 정죄는 죄를 드러내어 죄인의 실체를 드러내고 죄인의 형벌을 촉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정죄할 권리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돼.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면 그 어떤 죄를 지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사랑해야 합니다. 죄는 분별하여 경계하고 몰아내야 되지만 영혼은 항상 사랑으로 품어야 돼. 우리는 더 많은 죄를 저질렀지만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사람 아니에요? 우리가 누구를 정죄하겠어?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켰잖아. 예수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근데 우리가 누구를 정죄하고 판단해? 하나님이 하실 텐데. 예수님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이하에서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셨죠. 판단하고 정죄하게 하는 것은 마귀의 궤계입니다. 마귀는 참소하는 영으로 허물을 들춰내고 수치를 주며 정죄하고 조롱하며 비난합니다. 마귀의 영을 받은 사람은 사람을 미워하고 참소하면서 자신이 분별이 있다고 착각합니다. 봐요. 요한복음 팔 장에 간음하다 붙잡혀있는 여인을 데려와서 예수님께 모세 율법에는 이런 사람을 돌로 쳐 죽이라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할 거예요? 예수님은 거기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그럴 때 정죄하던 자들이 양심이 팍 깨어나면서 다 도망가지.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너를 정죄하던 자는 어딨냐? 없는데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다시는 가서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진리의 차원에 서 있는 사람들은 정죄하고 판단하지만 은혜의 차원에 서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처럼 어떤 죄라도 죽을 죄라도 다 용서하고 사랑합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분별해야 돼. 또 사랑 없는 분별은 판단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돼. 사람을 살리는 것은 사랑입니다. 생명의 영이신 성령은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를 정죄에서 자유롭게 하셔서 성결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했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안에 들어오기만 하면 우리는 자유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죄를 용서하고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해서 누구도 정죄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주님의 사랑으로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인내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줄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모두가 다 정죄하는 손가락, 판단하는 그런 생각을 다 버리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김으로 인내하고 기다려줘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